안녕하세요, 우쭐리우중입니다. 오늘은 7.5 달라진 다른 태생 운영법 알아보겠습니다.
전통과 혁신은
네, 일단 페어 위주로 다 사주고요. 돈이 나와서 다 사줍니다, 기물들. 자, 다 사줍니다. 1코스트짜리가 많네요. 네, 다른 태생 집어줍니다. 다른 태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성을 많이 붙이면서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2-1 지더라도 네, 레벨업 하지 않고 4렙을 가면 1코스트 나올 확률이 적어지겠죠. 지금 1코스트 페어가 많으니까 레벨업을 하지 않습니다. 자, 최대한 이성각을 봐주면서 빌드업 해줍니다. 자, 이성 3개가 붙었죠. 자, 이제부터 트럭으로 운영하는 겁니다. 이성 3개 다 활용해주면서 운영하면 됩니다. 세트가 이성이 붙었으니까 세나는 팔아주고요. 분할 겹치죠. 다른 태생 못 받죠. 다른 태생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랑 체력만 올려줘서 다른 태생이랑 어울리는 챔피언을 잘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일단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이성 유닛이 웬만하면 다 세고, 뭐 1성으로도 센 유닛은 뭐 렌가 2유닛이 아주 좋습니다. 다른 태생에서. 그리고 1코스트 중에는 말파이트, 세나, 세트, 50 이런 유닛들이 엄청 좋습니다.
이 몸이 길을 안내.
네, 아주 좋아요. 일단 최대한 세게 세게 내줍니다. 키아나 같은 유닛도 굉장히 좋겠죠. 키아나나 자이라 같이 스턴을 걸어주는 유닛도 굉장히 좋거든요. 다른 태생에서. 네, 뜨면 그때그때 써줍니다.
이 몸이 길을.
네, 그레이브즈랑 제이스가 나왔네요. 제이스 같은 경우는 굳이 다른 태생을 못 받거든요. 길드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value가 넘사벽으로 좋아서, 초반에 value가 넘사벽으로 좋아서 그냥 써줍니다.
완벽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한 10연승 거의 확정적으로 보면 되겠죠? 자, 사실 여기서는 재생의 바람을 먹는 게 가장 좋은데 제가 사실 다른 태생 욕심을 좀 부려봤습니다. 네, 이거는 재생의 바람 먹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언제나 약속을 찾아가지.
최대한 연승각 봐주고요. 제이스가 초반에 이렇게 광역 스턴을 넣어주는 것도 좋고, 길드 버프가 제이스가 같은 편한테 공격력하고 마법 저항력을 줘서, 네, 제이스가 뜨면은 웬만하면 어떤 상황이든 넣어주는 게 좋아요. 네, 헤카림 나왔고요. 헤카림보다 자야가 좋다고 판단해서 버렸습니다. 여기서 가장 베스트는 그레이브즈 페어가 베스트가 아닐까 싶어요. 네, 먹혔고요. 자, 레드를 먹으면서 돌아온 페어를 가져올 수 있죠. 당장 먹어줍니다. 네, 이러면 치감도 생겼습니다. 자, 용술사 스웨인. 굉장히 세더라고요. 말이 안 되더라고요. 아마 본서업 들어갈 때는 너프되지 않을까 싶은데, 최대한 적이 이길 value를 한번 만들어 보죠. 네, 그래도 루난, 피바, 그레이브즈로 최대한 연승각 봐줬습니다. 사실 루난이 그렇게 좋은 챔프가 없어요. 이번 시즌 4 7.5에는 루난이 좋은 챔프가 그렇게 없는데, 그레이브즈 평타가 원래 스플래시 데미지라 루난이 그렇게 효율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뭐 연승을 위해서 넣어줬습니다. 네, 구원까지 만들어주고요. 네, 여기서 판도라 대기석 먹고 삼성각 보는 방법이 있고, 사냥꾼의 전율을 먹고 후반을 보는 경우가 있고, 초월을 먹는 경우가 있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다른 태생은 4코스트 캐리를 많이 쓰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닐라라든지 그레이브즈, 자야, 판테온 이렇게 쓰는 게 굉장히 좋아서 다른 4코스트 유닛 캐리력을 높아주기 위해 사냥꾼의 전율을 먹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8렙에 reroll을 돌리면서 닐라, 그레이브즈, 자야, 판테온, 삼성각 봐주는 거 엄청 좋습니다.
꺼뜨리리.
그리고 피 100일 때 소라카 쓰면 무조건 좋죠. 소라카는 피가 100일 때 궁을 쓰면은 상대편 유닛 두 마리를 삭제시킵니다. 네. 그래서 피 100일 때 소라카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 템이 갑옷이 하나 있는데 사실 거학각을 보고 싶었는데 거학각이 안 나오네요. 네.
이 비트 딱이야.
자야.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
다른 태생할 때 탱커는 웬만하면 이다스나 그냥 테라로 시너지를 받고 다른 태생을 포기하고 받아주는 게 좋아요. 브라움, 이성 이런 거보다 그냥 시너지 받는 테라, 이다스가 낫겠죠. 또 이겨주고요. 테라 페어가 잡혔네요. 네, 야스오도 나와주고요. 여기 좀 위험한데 소라카 챔프 2개 삭제해줘서 쉽게 이기죠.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서 거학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좀 실수네요. 스웨인이 많았는데 그래도 루난하고 라위 AD 캐릭이 많아서 반각을 최대한 여러 명한테 묻혀줄 생각으로 라위 만들었습니다. 루난이 있기도 했고. 네.
당장에 엄청 세죠? 아마 사코 삼성 찍으려고 마음먹으면 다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도 좋고 돈도 많아서. 자, 닐라도 나왔고요. 자, 이제 브라움 팔고 템 옮겨줍니다. 자, 사코님 많이 찾았어요. 오히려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돌리는 게 좋을 수도 있는 게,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돌리면 좀 사코스트가 잘 나오거든요. 다른 사코를 빼주는 분들이 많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 완벽합니다. 판테온 이성도 붙었고요. 자, 야스오를 버리고 판테온을 써주겠습니다. 판테온을 쓰는 이유도 야스오가 더 좋을 수도 있는데 CC도 있고 더 많은 사코를 빼기 위해서 다른 사코 삼성을 찍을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판테온을 사줍니다. 자, 그냥 판테온을 먹고 판테온 삼성각을 보는 판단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용술사 스웨인이 엄청 세 보이는데 저기만 이기면 어떻게 게임 좀 편하게 할 것 같아요. 자, 판테온도 나왔고 그레이브즈도 삼성각 봐줍니다. 복원 줄 유닛이 없어서 그냥 판테온 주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치명타 확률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판테온이 좀 스킬 의존도가 높은 캐릭이라 복원 효율이 제일 잘 나오겠죠. 자, 다시 이겨주고요. 소라카 때문에 편하게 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돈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같은 상황이면 사코가 그렇게 잘 붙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생각보다 너무 안 붙었어요. 아, 뭔가 아쉽네요. 소라카가 스웨인을 잘라줬으면 쉽게 이길 것 같았는데, 아, 그래도 이겼네요, 여러분. 좋습니다. 레드가 하나 더 나왔어요. 템이 좀 안 좋죠? 어쩔 수 없이 그냥 판테온 주겠습니다.
자, 판테온 두 마리 남았고요. 자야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이제 욕심내서 좀 돈을 풀겠습니다. 닐라. 자, 자야 한 마리 남아서 굴렸는데 잘 안 나오네요. 아, 이거 소라카가 잘려서 이거는 그냥 질 것 같네요. 렌가랑 스와인한테 그냥 잘려버렸네요, 소라카가. 아, 용술수에 미친 것 같습니다. 이거 거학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완벽한 실수네요. 그래도 사코 삼성 다 붙이면 할만할 것 같아요, 게임. 자, 닐라도 5마리고요. P100이 깨져서 소라카는 그냥 팔았습니다. 판테온도 한 마리 남았네요, 이제. 네. 지금 스웨인이 엄청 사기라서 스웨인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요. 자, 스웨인 덱 영상은 따로 다음에 올리겠습니다. 자, 이제 용술사 스웨인이랑 1대1인데 한 삼성을 두세 개 찍어야 이길 것 같아요. 두 개는 좀 애매하고 세 개를 찍어야 할만할 것 같습니다. 자, 4개 다 삼성 찍히면 그냥 이기겠죠. 거학이 없더라도. 상대 너무 셉니다. 블루 야스오도 이성이에요. 스웨인도 스웨인인데. 확실히 그부가 제일 세긴 하네요, 다른 태생 중에. 그부 혼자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판테온 도장 먹으면서 삼성 찍혔고요. 근데 판테온 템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네, 그리고 좋더라도 판테온 템이 좋아도 판테온은 다른 태생이랑 엄청 어울리는 캐릭이 아니라서 이것만으로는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 더 찍어야 됩니다, 삼성을. 네, 아직 많이 부족하죠. 자야 한 마리 남았을 때 40원 넘게 돌렸는데 아직도 안 나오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체력이 많았는데 돈을 좀 더 늦게 풀었으면 결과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돈을 최대한 아끼고 더 늦게 썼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 상대 너무 셉니다. 상대가 그레이브즈를 견제하고 있어서 그브 삼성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자야 삼성 붙었고요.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
테라 이성이 붙으면 좋은데 확률적으로 좀 힘들겠죠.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자, 그브를 견제하고 있어서 그브는 포기해주고 삼성 유닛한테 템 나눠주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루난 그냥 자야 줄게요. 피바라기 판테온 주고요. 자, 이 정도면 할만할 것 같은데. 자야 삼성 세죠? 아, 근데 스웨인이 진짜 말이 안 되게 세네요. 용술 스웨인. 이거 집니다. 이거 닐라까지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닐라나 테라 둘 중 하나. 안 나오네요. <laughs> 네, 이게 힘들 것 같아요. 심지어 서풍도 자야가 떴네요. 네, 어쩔 수 없는데 이게 조금 거학을 안 만든 거랑 돈을 좀 빨리 쓴 게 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더 타이트하게 했으면 1등 할 수 있었겠죠. 여러분, 다른 7.5에서는 다른 태생이 진짜 많이 좋아졌거든요. 자, 여러분 다른 태생 이렇게 운영하시면 되고, 새로운 7.5에서 다른 태생으로 우리 같이 점수 올려봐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쭐리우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